상위 팀들도 사실 시도하기가 쉽지 않은 선택이긴 합니다. 요네!
요네.
할 수도 없기 때문에 언젠가는 또 다 이제 부딪혀야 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열려.
굳이 지금은 여러 가지 생각이 들긴 하는데 그 언젠가가 지금이 돼버렸습니다.
<laughs> 예. 예.
네. 초비를 상대할 때는, 한화생명을 <laughs> 상대할 때는 루시안과 아, 요네를 밴하는 경우가 정말 많은데 뭐 잘할 것 같긴 한데 다른 선수들이 아직 좀 뭐 이런 얘기가 좀 있었거든요.
와,
네. 그런데 지금 막상 뚜껑을 까보니까 다른 선수들의 저력도 저력인데 뭐 초비도 물론 우리 데프트는 어떻게 이렇게 계속 잘하지라는 생각이 들 정도니까요.
네. 아우, 그렇죠.
때 나오는 그 그림이 좀처럼 나오지 않았습니다. 요한이 좀 깊게 들어가 보는데요.
이거 그냥 점멸만 빼도 어, 달라붙으면서
근데 때려버렸네요. 그러면 그대로 야롱은 파버립니다.
와!
요한! 자, 미드 지역 다시 한번 살펴드리죠.
신드라 입장에서도 우디르를 의식하면서 적군화에 날리려고 하는데 점멸로 점프 뛰면서 꿀밤을 먹였기 때문에
네. 근데 이제 숙련도에 따라서 라인전의 그 세기가 좀 달라지거든요.
어?
네, 이것도 좀 앞에 들어가는데 딜라이스 뒤쪽 이동했을 때 비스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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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 비스타 쪽 전면로 헤나 추격을 마무리 졌습니다.
그래도 쫓아가면서 때리며 쫓아가면서 때리며 때리며 와, 이렇게 되면 좀 힘 좀 내죠?
어, 예.
프레딧 프리온.
근데 요한의 갱킹에 힘입어 어시까지 먹었기 때문에 구도가 조금 불편하게 느껴질 것 같습니다. 프레딧 프리온 입장에서 미드 케어를 이렇게 한두 번쯤은 반드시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신드라가 점멸 없는 타이밍엔 좀 위험하기 때문에.
네.
그래서 계속해서 일단은 엄티가 붙어 있습니다만 일단 요한이 오!
그래서 와, 달라붙으면서 와우, 이거
오, 약간, 예.
야롱과 엄티
초비도 요한을 믿고 같이 좀 설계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또가 중요하다, 중요하다 저희가 강조를 하는데 그런 이유가 그, 그 주도권을 바탕으로 어떤 플레이를 본인들이 먼저 할 수 있어서인데요.
일단 이거는
자,
방해하고 싶어하는데요.
사일러스는 출발은 했어요.
방해하고 싶어합니다.
예, 그래서
용을 잡고 글쎄요.
못 먹었고요.
일단 비스타 뒤쪽 탈출했는데 초비가 들어갔다가
예.
사일러스도 오고 있기 때문에 싸움 길어지면 프레딧 프리온도 좀 기분 나쁘거든요.
근데 엄티는 뒤쪽 좀
어?
예.
이탈했고요.
아니, 아니 이게
야롱도 끊깁니다.
구도가 있긴 있어서 될 것 같은데.
네, 한번 이거 해볼 생각 같아요. 이대로 다 줬다간 답 없다.
그러니까 프레딧 프리온이 또 이런 플레이로 많이 재미를 봤었거든요.
예. 나르가 분노 관리 조금 해주면서 눈치 보면
전투에 대한 집중, 집중 필요합니다. 집중 필요합니다.
실제로 요네는 그냥 내려가는 것 같거든요.
어?
전령을 넘겨받았고요.
예, 그래서 밀어냈어요. 프레딧 프리온.
네.
어.
아래쪽에 라인을 좀 더 본인이 편하게 좀 만들어 놓고 있는 상황에서 아, 어, 싫다고!
주는 김에 이것도 조를 하다가
네. 바로 빼앗아가고 있는 야하로 가는데요.
그래도 어느 정도 체크는 됐으니까.
이게 요네가 계속 딜을 하면 꽤 화력이 잘 나와서 이거 전투로 전환?
예.
전환? 그리고 딜라이트를 먼저
딜라이트 먼저 묶였고요.
일단 딜라이트
그대로 잘렸고요.
잡아냈고요.
그 빠지면서 kiting 구도가 나와야 되는데
어, 이게 다 터졌는데요?
더블 킬.
네, 즉 더블 킬이에요.
일단 뭐 신난다 발동되고 때리면 다 먹죠. 나르가 바로 분노 관리가 돼 있던 것도 아니었고.
집에 온대요. 이십오 분에 이만큼의 격차, 오천 이상의 격차를 만들고 바로 또 넘어갑니다. 한화생명 같은데요. 프레딧 브리온은
근데 이니시를 그럼 딜라잇이나 호, 호야나 뭐 엄치가 누가 걸어야 되는데 어 이것도 이것도 이것도
사형 선고에 그대로
어,
네.
야롱디도 탈출.
그러면서 데프트가 뒤에서 때리고 있거든요.
이러면 그냥 초비도 안 들어왔는데
네, 안으로 들어갔어.
네.
아,
감미로운 자자가 다 들어와도 누가 때립니까?
아니 초비 지금 초비 저기서 저 있어요.
초비도 봐야 되고 데프트도 봐야 되고. 그렇죠. 초비가
와, 가운데를 헤집고 밖으로 나가버렸어요.
손에 번쩍 들었죠.
와,
데프트만 있는 거 아니다.
그래서 초비 안 쑥 들어오다 보니까 감미로운 자장가 하고라도 뭐 할 수가 없습니다.
가운데, 아니 가운데를 가르고 돌아갔습니다.
그렇죠.
진짜 어처구니 없는 당한 입장에서 진짜 황당한 플레이죠.
아, 마치 모세의 기적을 보는 것처럼 가운데가 쫙, 그리고 쌍둥이가 다 날아갔어요.
아, 바다가 갈리는 것 같은 끝났어요. 그리고 끝났어요.
그래서 그냥
그냥 끝나 그냥.
어.
결국 일 세트 못 버팁니다. 넥서스가 이렇게 얻어맞고 파괴가 됩니다.
지지.
시즈.
신드라 피 빠졌어. 다 맞춰, 다 맞춰. 얘 어차피 못 들어와, 너 때문에.
어, 나 살려줘.
야,
오, 살았다. 갈 뻔했네.
아
와,
야, 이건 뭐
호야도 좀 오랜만에 그래도 열심히 때린 것 같은데. 예.
그러니까요. 중간까지 그래도 저 징크스가 이야기하고 있는 저 딜량에 대해서 그나마 뭐 우리도 이렇게 때리고 있어요 하는 거는 나르밖에 없었는데 이게 합류하면서 치고 뭐 이런 장면도 별로 뭐 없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자체는 어 정갈한데요.
그렇죠. 결국에 그리고 주도권을 누가 잡아줘야 된다고 본다면 전 이번에도 호야 같아요.
어, 네.
그러니까 모건이 어쨌든 탱커 위주의 챔피언을 쓰고 나르가 먼저 나와도 그런 픽들을 상대로 주도권을 잡아줄 확률은 높아서 거기서부터 좀 압박을 하면서도 위쪽에서 그리고 아지르도 상대가 코르키, 그러니까 메커니즘상으로 가면 갈수록 코르키가 좋은 건 맞는데 그래도 초중반부터 무슨 아지르가 코르키한테 두들겨 맞고 이런 건 아니거든요.
음.
그러니까
아지르는 아주 예전에 사거리 대포 너프를 받고 난 이후부터는 사거리가 긴 챔피언을 상대하는데 좀 어, 많은 어려움이 있는 챔피언이라고 보는 게 맞아요.
지켜보고 있었거든요.
네. 근데 이게 팀적인 지원이 한화생명도 충분히 가능한 상황. 아지르가 일단 내려오긴 하는데요.
어, 어 그리고 좀 세게 맞았어요. 그래도 순간이동 쓰면서 네.
넘어오는 중간 지역 다 넘어옵니다.
네.
순간이동으로 지금 대거 합류?
초비가 뒤에 대기.
변수가 좀 터지는데
데프트 데프트 데프트
대량학살의 강타?
그 다음에
삼격고요.
집어삼키?
와, 그래가지고 한번 계속되고 이러면
뒤로 올렸고요.
아니 이거는
밀고 들어가면
달려가죠.
네.
어, 일단 사상자가 없는 게 중요하거든요.
어, 예, 좀 빠져야 되는데요.
그렇죠.
야롱이 좀 위험한데요.
빠져야 돼, 빠져야 돼요. 하면서 오, 지금 다음에 쫓아가면서 아, 코르키에게 또 퍼블이 들어갔어.
되나요? 오, 퍼블. 아, 이 상황에서 믿는 초비에게
아, 예.
나름 설계를 했던 건데 프레딧 브리온도.
킬이 넘어가는군요. 아, 그 설계 마지막 매끄럽지 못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데프트에게 한번 덮쳤는데 호야가 그렇게 좋지 못합니다.
네, 이대로는 안 된다라고 판단했던 것 같은데 상대가 좀 여러 명이었죠.
아, 예.
난리 났는데요.
이런 거라도 해봐야 돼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어, 엄티의 위치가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은데요?
어, 점멸 없거든요. 점멸이 없거든요.
그러면 빠질 수가 없지요.
코르키가 또 그냥 코르키가 나 이거 진짜 난리 났어요.
와, 와르르 무너지고 있습니다.
코르키 이 킬째. 아, 가능성이 점점 꺼져갑니다. 프레딧 브리온.
네. 어, 그러면서
어, 이 배치가 좀 있는데요?
일단
들어왔다 이제 잡았습니다, 세나를.
근데 전령은 요한이 먹었고
네.
네.
이렇게 먹은 거니까 아니 이게 뭐 지금 상황에서 나라는 오
야, 이걸 옆구리 흘렸고요. 그리고
어,
그러면
오히려 요한이!
후가 읽혔어요. 읽혔어요. 완벽히 읽혔습니다.
그렇죠.
요한도 옆에서 네, 대기 중이었고 사거리가 일 렙 단계 좀 짧긴 해도 충분히 가능하고 세나가 여명의 그림자 지원을 해주는 게 영 점 이오 인분 정도는 됩니다.
딱 틀었죠. 또 뭐 또 여기 순차에 왔어요. 그래서 여기 뭐가 나왔네. 예, 나왔네. 어, 아까 점멸이 빠졌으니까.
엄티 쪽으로 공포. 그러면 아, 이거 시간을 끌어봤자 엄티는 생존 못하죠.
아니
초비 쪽에 또 하나의 킬 삼공일.
자, 엄티 입장에서 너무 짜증이 나죠.
이를
화가 머리 꼭대기까지 날 거예요.
이쪽 쪽에서는 다른 모습이 없었고 이거 하나만 스쳐도 몇 개가
워워워워워우
와!
초비!
초비!
아니 이게 몇 개가 남았었는데 몇 개가 빗나갔는데
아, 이거 진짜.
괜히
그나마 나르까지 붙여가지고 레드 먹으면서 뭔가 만들 생각이에요.
궁극기까지. 오 예. 탐켄치
그래서 코르키 쪽에 우와!
이거 되나요? 초비를 잡았어요.
되었습니다. 프레딧 브리온!
이런 노리수
그러면서 쫓아가면서
오
엄티는
좀 좀 좀 더.
예.
예. 아이, 이게 그나마 호야를 갖다 붙였거든요.
엄티가 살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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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차피 호야가 사이온 쪽에 있었으면 아무 일도 없었을 거예요. 싸울 힘도 없고.
맞습니다.
무조건 인원수를 더 투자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노림수 계속 노리다가 아, 많은 인원들이 투자된 상황에서 초비의 무시무시한 성장세를 끌어줬습니다.
그냥
아, 여러 번이 걸리네요.
예.
네.
나르가 순간이동은 있어요. 그리고 당장 뭐 바로 먹히는 건 아니니까 조금 상황 보면서 이런 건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위쪽으로 딜라이시
어, 예. 이게 폭탄 배송 타이밍이라서 좀 멀리 날아볼 수 있었거든요.
그렇죠. 일단 최대한 예, 피해를 피해를 좀 최소화시켜야 되는데 아 이게 그러면
좁은 골목 요한이 데리고 왔죠 또!
다시 한번 또 매끄럽게 바론 중심으로 운영하면서 이득을 더 취해가고 있는 한화생명입니다.
어?
네.
끊어야죠. 프레딧 브리온.
저는 그래서 이 세 명이 바로 쪽 혹시 뭐 가나 싶었어요. 한번 막아보고.
아,
근데 뭐 그렇게는 안 됐고 현실적으로 챙길 수 있는 드래곤이라도 챙긴 것 같은데.
뭘 봐도 화가 나는데요 지금.
오!
그래서 화를 내다가 맙니다.
오, 예.
왜냐면 잡히니까.
오, 예, 예.
어 그래서
아!
말씀하신 대로
그러니까 점프를 뛰는 게 약간 위화감이 들었거든요. 이게 안 때린 각인 것 같은데 이게 탐켄치도 근처에 있는데 이게 되나?
이거 약간 감정적인 와! 이렇게 한 거 같은 느낌이랄까요? 못 참겠다.
역으로 역으로 발목고 그냥 완벽하게 제압을 해냈죠.
결국은 호야, 그 희망 중에 하나였던 호야가 이렇게 잡히고 난 다음에는 그냥 바론 버프 일 분이 남아있습니다. 그냥 밀고 있어요. 다음 웨이브도 오고 있고요. 아, 십여 초 동안 구멍의 크기는 점점 더 커지고 있고요.
진짜 탐켄치만 없어도 예, 뭐, 뭐 쌍둥이 부탁 이거 수비하면서 어떻게 어떻게 뭐 비비는 전술 그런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것 같은데
나르가 일단 나와요.
이십사 분이에요.
싸울 거면 싸울 거면 지금 싸우는 게 나아요.
이십사 분.
한화생명 지금 지갑이 두둑하거든요.
이십사 분.
예, 싸울 거면 지금이 나아요.
감미로운 자장가.
지금이 나아요.
대기
어!
그래서 보스.
대기하고
제기고 그 다음에 들어가면서 핑퐁하고 그냥 그냥
자, 그리고 코르키도 잡아야 돼요. 코르키 잡아야 돼요.
근데
코르키,
호야 결제
야로 끊겼고
코르키, 코르키 잡아야 돼요. 잡았고요.
더, 잡, 더 잡으면서 밀고 들어가면
그런데 예, 더, 더
되나요?
헤나가 살아있긴 해요.
잡아야 돼요. 더, 더, 더 잡아야 돼요.
예.
이게 헤나가 킬 더 먹어야 돼요.
되나요? 안 돼요!
아, 안 되면 진짜 안
아, 더블 킬.
아, 진짜
돼요. 근데 해야 돼요. 안 돼도
맞아요.
아, 분도 끌렸습니다.
예.
호야가 다 잡아야죠.
여기서 포탑 끼고 호야가 그냥 잡힙니다.
아, 에이스.
아, 이십사 분, 이십오 분 대를 제대로 바라보기 어려울 정도로 야, 압도적인 힘을 이렇게 보여주는 한화생명 e스포츠.
한화생명
결국 누가 나와도 이 난관을 타개할 수 없습니다. 결국 한화생명 e스포츠 넥서스를 파괴합니다.
지지.
시대.
지옥 같았을 것 같습니다.
아, 상관없다. 믿으러 가자, 계속. 나 안 가도 되지?
응.
아, 잘 컸는데 뒤에서 이렇게 자꾸.
전투전 끝나고.
와, 안, 영데스다.
야야, 오, 뭐야. 뭐야, 이거 왜 나 저항할 수가 없는데?
데프트 선수가 <laughs> 마지막에 굉장히 무기력한 이야기를 좀 했었던. 그러니까 근데 저거 빼고는 저항할 수 없는 순간이 없었어요.
저항할 수가 없네.
데프트가.
네.
상대편이 데프트에게 저항하지 못했죠.
어... 그렇죠. 딜량도 엄청났죠.